광활한 인간 경험의 태피스트리 속에서 수천 년 동안 철학자, 시인, 그리고 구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심오한 현상이 존재합니다. 바로 만날 운명으로 정해진 영혼들 사이에 작용하는 신비로운 이끌림입니다. 붐비는 방 안에서 눈이 마주치는 그 짜릿한 순간 우리는 그것을 느낍니다. 이성적인 생각을 뛰어넘는 설명할 수 없는 확신. 분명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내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속삭입니다. 나는 당신을 압니다. 도대체 어떤 보이지 않는 실이 우리를 특정 개인과 이토록 거부할 수 없는 힘으로 연결하는 것일까요? 우리 영혼의 가장 절실한 바로 그 순간에 찾아오는 듯한 이 만남들을 주관하는 우주적인 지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간의식의 가장 어두운 구석까지 밝혔던 분석심리학의 거장 칼 융은 우리에게 이러한 깊은 관계들을 단순한 우연이 아닌 의미 있는 동시성의 결과로 이해할 수 있는 틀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 심리 세계와 외부 세계 사이에 의도된 교차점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만남은 단순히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를 위로하는 유쾌한 동반자 관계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영적인 촉매제이자 우리의 빛나는 재능과 숨겨진 그림자를 모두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그만큼 우리를 해방시키며 온전한 자기 자신을 향해 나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당신의 운명이라면 그 만남은 당신 존재의 모든 구석구석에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 관계는 더 이상 당신 삶의 이야기의 일부가 아니라 당신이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기 위해 통과하는 신성한 문턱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심리학이 영성을 만나고 운명이 자유의지를 마주하며 우리에게 가장 큰 시련을 안겨주는 사람들이 역설적으로 가장 위대한 스승이 되는 이 특별한 영역을 함께 탐험하고자 합니다. 진정한 나로 거듭나는 길 위에서 말입니다. 혹시 누군가를 만나자마자 평생 그 사람을 기다려온 것 같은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것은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바로 칼 융이 우주와 당신의 무의식 사이의 상호 연결이라고 정의한 동시성의 순간입니다. 동시성은 무작위적인 개념이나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가 당신의 내면의 진동에 응답하며 당신이 성장하고 삶을 확장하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과 연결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물론 이 연결을 항상 즉시 알아차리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운명의 상대를 만나는 과정은 종종 도전과 혼란의 순간들을 동반합니다. 융은 우리가 진정으로 찾고 있는 것과 연결되기 전에 때로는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자신의 일부, 즉 그림자를 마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그림자는 외부의 악마가 아니라 우리가 억압해왔고 스스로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우리 자신 정신의 일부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누군가가 당신의 운명일 때 그 연결은 어떻게든 당신이 그 그림자들을 마주하도록 이끈다는 것입니다. 그 만남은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당신의 한계, 기대, 그리고 관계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이런 방식으로 당신의 운명처럼 보이는 그 사람은 사랑이나 연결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자기 이해와 자기 인식을 가르쳐줍니다. 그 관계를 통해 당신의 무의식은 오랫동안 외면해왔을지도 모르는 당신 자신의 일부를 들여다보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당신의 운명일 때 경험하는 감정은 단순히 순간적인 행복에만 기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더 깊습니다. 그것은 온전함의 느낌이며 당신의 진정한 자아와 일치하는 느낌입니다. 당신을 위해 운명 지어진 사람을 만나면 굳이 불필요한 노력을 기울여 상대방에게 맞출 필요가 없음을 느낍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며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관계는 당신이 진정한 당신 자신이 되도록 허락하기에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변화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융의 핵심 개념인 개성화가 등장합니다. 개성화란 우리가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 종종 사용하는 가면과 거짓된 정체성을 벗어던지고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한국 문화에서 흔히 말하는 나다움을 찾아가는 여정과도 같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동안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다가 드디어 내 몸에 꼭 맞는 편안한 옷을 찾은 듯한 해방감과도 같죠. 당신에게 운명 지어진 관계는 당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가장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도록 허락합니다. 그 연결을 통해 당신은 비로소 자기 자신을 찾게 됩니다. 융이 전하고자 했던 것은 인생이란 정해진 틀에 자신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가장 깊은 수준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그 진실로부터 살아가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운명의 사람이 당신의 삶에 들어설 때 처음부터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신은 도전, 갈등, 오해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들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하고 자신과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 대해 더 많이 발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융은 개인적인 성장의 과정이 결코 쉽거나 즉각적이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갈등이나 어려움에서 도망치는 대신 그것들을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당신의 일부를 통합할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처음에는 늘 찾아 헤매던 사람처럼 보이는 누군가에게 끌렸지만 이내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과 마주했을지도 모릅니다. 관계에 혹은 자기 자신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융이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것은 이러한 어려움들이 그 관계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 자신을 더 깊이 파고들라는 초대장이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도전 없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갈등의 순간들은 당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무엇이 당신을 강하게 하고 무엇이 당신을 자유롭게 하는지 발견하도록 돕습니다. 가장 깊은 의미에서의 사랑은 완벽함의 감정이 아니라 진정성의 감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진정성이 두 사람 사이에 진정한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운명일 때 그것은 단지 행복한 순간들을 공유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치유하며 두 사람 모두 내면에 지니고 있는 그림자들을 함께 마주하는 것입니다. 이 성장과 변화의 과정이야말로 관계를 진정으로 의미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당신의 운명인 사람을 만나면 당신은 존재의 깊은 곳에서 그것을 느낄 뿐만 아니라 그 느낌은 자기 인식으로의 초대와 함께 찾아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감정적인 수준에서 필요한 것과 연결시켜줄 뿐만 아니라 당신이 최고의 자신이 되도록 도전하게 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 연결은 당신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당신다워질 수 있도록 허락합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 당신은 당신의 삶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관계를 찾게 됩니다.
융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진정한 사랑은 우리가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 안에서 발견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본질과 일치할 때 우주는 우리가 성장하고 치유하고 변화하는 데 도움을 줄 사람들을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 신호들은 이미 그곳에 있습니다. 그저 귀 기울여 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그 신호들의 주의를 기울이고 누군가와의 깊은 연결을 느끼도록 자신을 허락할 때 당신은 그 사람이 자기인식과 진정성을 향한 당신의 여정의 일부가 될 운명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운명의 상대를 만났을 때 진정으로 일어나는 일은 당신 삶의 모든 것이 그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던 것처럼 깊은 명료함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의 만남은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마치 당신이 이미 알고 있던 것, 항상 당신의 가장 깊은 곳에 있었던 무언가를 상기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 느낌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의식을 넘어서는 연결, 즉 무의식이 당신을 위해 준비한 연결의 반영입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교훈들, 실패한 관계들, 잘못된 결정들, 그 모든 것이 이 진정한 연결의 순간을 향한 발걸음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단순히 누군가를 찾아 행복하게 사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습니다. 융이 지적했듯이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 당신은 거울을 마주하게 됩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 사랑하는 것과 아직 통합하지 못한 것 모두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이는 처음에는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정신 속에 숨겨져 있던 그림자들이 빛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그림자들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융은 그것들을 바라보고 통합하라고 격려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는 더 완전하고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일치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림자를 마주하는 과정은 단지 그 사람과의 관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의 삶에 있는 다른 관계들을 재검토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당신을 제한하고 발목을 잡고 당신이 진정한 당신보다 못한 존재라고 느끼게 만들었던 관계들 말입니다. 우리가 종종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러한 상호작용이 단순히 다른 존재를 사랑할 기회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기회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인 사람들은 당신이 아직 삶에 통합하지 못한 것을 반영하도록 설계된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고통스럽게 우리가 치유해야 할 우리 자신의 부분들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이것이 융이 그림자와의 만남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그림자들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이 우리 전체의 일부를 형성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 과정 전반에 걸쳐 중요한 것은 올바른 사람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올바른 사람이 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가 부담이 되거나 당신이 불안하거나 불완전하다고 느끼는 전쟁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운명일 때 그 관계는 당신이 가식이나 가면 없이 당신의 더 깊은 자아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융이 가르쳤듯이 당신의 진정한 본질로부터 사는 것은 완벽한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것이 당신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놓아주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진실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에 더 이상 속하지 않는 것을 놓아주는 이 과정에서 당신은 사랑이 당신 밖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가꾸어지는 것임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공허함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 안에서 완전한 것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당신은 진정성과 진정한 성장의 마법을 경험합니다. 가장 깊은 관계는 당신이 진화하도록 허락하는 관계이며 당신이 누구인지를 바꿀 필요 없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사랑은 상호 탐구의 여정이 됩니다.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이런 종류의 연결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그것을 가장 간절히 찾을 때 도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연결은 우리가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 자신의 본질과 조화를 이룰 때 일어납니다. 우리 존재의 빛과 어두운 부분을 모두 통합하는 내면의 작업을 했을 때 말입니다. 융은 통합의 중요성, 즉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부분까지도 포함하여 자기 자신의 모든 측면을 포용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에너지는 변하고 바로 그때 올바른 사람들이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운명의 상대를 만나는 여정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의심의 순간들, 당신이 진정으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궁금해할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융이 가르쳐 주었듯이 의심과 불확실성은 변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관계의 진정한 힘은 함께 계속 성장하고 도전을 통해 배우며 상황이 어려워 보일 때조차 포기하지 않는 두 사람의 능력에서 발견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단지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고 만들어가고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융이 우리에게 발견하라고 초대하는 마법입니다. 결론적으로 누군가가 당신의 운명일 때 그것은 단지 외부적인 연결이 아닙니다. 그것은 심오한 내면의 경험입니다. 당신의 본질과 다시 연결되고 당신의 모든 것을 포용하며 그 진실로부터 살아가라는 부름입니다. 그 길은 쉽지 않지만 진정성 있고 충만한 삶을 향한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당신은 운명의 그 사람을 찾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더 깊은 자아와의 그 만남 속에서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평화와 진정성, 그리고 삶의 목적을 진정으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이 자기 발견의 여정에 저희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이처럼 따뜻한 성찰의 메시지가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는 소중한 힘이 됩니다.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명의 상대를 찾는 여정은 결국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위대한 여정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